자, 내일 토요일 11월 12일 촛불 집회를 엽니다. 아마 수십만 명의 우리 국민들이 이 광화문 광장에 모여서 대통령을 향해 메시지를 던질 겁니다. 그런데 한 친박 의원은요, 촛불 집회 일반인이나 하는 짓이란 말을 했습니다. 본인은 해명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된 건지 일단 내일 열릴 것으로 예정되어 있는 시위 관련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규모가 많이 커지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10월 29일 1차 때는 한 주최 측은 5만 명이라고 주장을 하는데 어쨌든 경찰에서는 12,000명 정도가 모였습니다. 그다음 지난주였죠. 11월 2일 두 번째 집회에서는 주최 측 추산은 20만이고 경찰 추산은 4만 5천 명인데 저희가 봤을 때 한 10만 명 이상은 최소한 모였던 것 같고요. 내일 있는 3차 집회는 주최 측에서 추산하기로는 최소 50만 명.
네.
경찰에서도 지금 뭐 예측치를 줄였다가 갑자기 늘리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요. 최소 50만 명이고 오늘 분위기는 거의 뭐 100만 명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자, 2008년 6월에 광우병 파동 때에 광화문을 가득 메웠던 그 인파 생각나실 겁니다. 그때가 한 70만 명 정도가 모였었는데요. 그 인파는 훌쩍 뛰어넘지 않을까. 각종 조직, 뭐 당까지, 야당까지 조직력을 동원해서 모이기 때문에 100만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상현 변호사님. 전 이런 거 볼 때마다 늘 궁금했거든요. 왜 주최 측은 20만 명 모였다고 주장을 하고 경찰은 또 4만 5천이라고 우리가 전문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 차이는 어떻게 나오는 겁니까?
경찰이 저게 지금 항상 그 집회 시위 인원을 갖다 추정하는 거는 일단 어떤 면적을 끄습니다.
네. 네.
뭐 가로 세로 1m든지 몇 미터든지 그 안에 몇 명 있는가를 갖다 확인한 다음에 전체 면적을 곱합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이게 그 조밀한 데도 있고 성긴 데도 있고 한데 그게 이제 반영이 안 되는 거고요.
네. 아.
그다음 그 주최 측은 뭐 그런 방법을 동원한다기보다도 어떤 감각에 의해서 하여튼 주최 측으로서는요, 우리가 주최했는데 사람이 적게 모인 것보다는 많이 모인 게 자기들이 정당성을 주장하는 좋으니까 아무래도 좀 주관적인 요소가 많이 작용해가지고 많이 부풀리는 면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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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경찰은 이제 한순간 가장 많이 왔을 때 이쯤 있었다는 얘기일 거고, 자, 주최 측은 이제 다녀간 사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일단 내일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모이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시청 앞 광장에서 각각 시청 앞 광장에서는 본 집회가 열리는 거고요.
네.
그 전에 사전 집회가 오후 4시부터 시작되는데 그 전에 각 그 단체들별로 여성대회, 환경대회, 노동자대회, 농민대회에서 이 시청을 중심으로 해서 각지에서 사전 집회를 하고 4시에 시청 앞에 있는 서울 광장에 모두 모여서 행진을 시작하게 되는 그런 형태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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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이제 내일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것은요, 청와대를 향하겠다는 그 루트를 이미 공개를 했거든요. 관련된 얘기를 좀 나누겠습니다. 자, 청와대 앞까지 행진하겠다는 것이 주최 측 얘기입니다. 과연 가능한 겁니까? 어떻게 할 것으로 예상하십니까?
네, 일단 4시에 모여서 본 집회를 하고 난 다음에 시위대 청와대 방향으로 지금 그 서울광장에서 서대문 쪽으로 해서 가는 루트 하나, 그 다음에 을지로 입구를 통해서 안국 로터리 이쪽으로 해서 하는 루트 하나, 이 정도를 지금 그 시위대 쪽에서는 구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저거 이상은 못 가도록 하겠다.
네.
경찰 같은 경우에 저 내자동 로터리에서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그 청와대잖아요.
네. 네.
그래서 경찰 차단막을 그 지금 그 앵커께서 손으로 가리키고 있는 그 부분에다가 그 설치를 해서 더 이상 진입을 못하도록 하겠다.
네.
아예 원천 차단하겠다. 이런 지금 그 집회 그 대응 전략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가 이제 그동안 차벽을 봤는데 내일도 이렇게 두 곳에서 차벽을 세우고 일단 청와대로 행진하는 것은 막겠다는 것이 청와대 생각인 것 같은데, 경찰 생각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막는 것, 이게 다 허가난 시위라면 막는 것이 가능한 겁니까?
지금 그 법원, 경찰에서는 그걸 허가를 안 했죠.
아,
행진을 허가 안 하니까 유성기업이라는 노조에서 그 한 300명 되는 분이 법원에 가처분 신청을 했어요.
네. 네. 네.
우리는 청와대까지 가겠다. 법원에서 그래서 그걸 가처분을 인용해서 유성기업 300명 갈 수 있습니다, 지금. 근데 나머지에 대해서는 나머지 분들은 가처분 신청을 하지도 않았고 또 경찰에서 그 부분에서 허가를 안 했기 때문에 가는 것은 지금은 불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일단 네 가지 루트를 통해서 청와대 접근하겠다는 것 계속 이제 계획을 밝혀왔거든요. 그러나 이제 내일 국민들 뭐 폭력 안 됩니다. 그러나 국민들이 자신의 생각을 정당하게 그 시위를 허가받은 시위를 통해 밝히는 것, 뭐 당연히 존중받아야 되는 건데요. 물론 친박 진영에서 내일 있을 시위, 대규모 시위가 전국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 가능한지 모르겠네요. 김태흠 의원, 오늘 새누리당 원내대책회의 직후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소개합니다.
그건 시민단체나 아니면 일반인들이 하는 짓이죠. 집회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올바르지 않다. 요구하는 내용들을 국회에서 논의를 통해서 해결책을 마련하는 것이 그 국회의 역할 아닙니까?
이런 이 말이 굉장히 눈에 띄는 대목이군요.
그러니까 지시라는 표현이 상당히 자극적이고 감정적인 비판인데 원론적으로 보면 사실은 국회가 어떤 국민들의 표출되는 민의를 어떻게 정치에 반영할 것인가를 어떤 대안을 내고 특히 국회 의석이라는 것이 그러한 대의기구로서의 이런 국정을 어떻게 수습하고 어떤 새로운 질서를 만들 것인가를 논의하라고 있는 것이 국회이기 때문에 어떤 일반 국민들이 하는 거에 똑같이 이렇게 국회의원들의 신분으로 몰려 나와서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네. 네. 네.
이런 지적을 뭐 여당 의원으로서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여당이 제대로 된 어떤 민의 수렴을 못하고 스스로도 지금 잘못돼 있다라는 당 지도부나 당 전체의 어떤 민심을 수렴할 수 있는 대안이나 스스로의 변화를 전혀 보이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저렇게 감정 섞인 어떤 비판으로 마치 그 시위 자체까지도 비난하는 듯한 이러한 모습은 전혀 공감을 얻기 어려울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 내일 뭐 50만 명, 글쎄요. 몇 명 올지 저희가 쉽게 예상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하여간 전국에 큰 분수령이 될 것은 분명합니다. 자, 저 역시 잠시 후 이어질 채널A 종합뉴스 예고 나가고 있는데, 자, 정유라 선수의 실수 남발 영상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자, 이번엔 일곱 번째 소식 넘어가겠습니다.